이 사람 도란맨? 왕호야.
아! 아니 나는 그냥 남의 허접이야 이 사람.
<laughs> 진 왕호야, 너 나 웃겨 죽일 작정이지?
아,
왕호야, 찌우가 박았어. 와, 왕호 너무 귀요미네. 왕호야, 너 지금 방송 켰다고 귀요미인 척하는 거야? 이 사람.
아니 루시안 밖에 나갔어. 뭐야?
엄마가 부른 거 아니야?
아니 힌드폰 밖으로 나갔어.
<laughs> 유치원 나 밥 먹으러 와야지. 네 하고 간 거 아니야? 왕호야, 당연히 알지, 억울한 거.
지우야, 이 사람 미드로 걸렸어.
어? <laughs> 왕호야, 왕호야, 롤 재밌어?
아니 뭐야? 아니 아, 간만이나 올라왔어.
왕호야, <laughs> 왕호야, 왕호야, 롤 재밌어? 어때?
롤 너무 재밌어.
<laughs>
아, 진짜 싫다.
어떻게 나 변태인가 봐. 왕호 고통스러운 게 왜 이렇게 행복하지? 정상인가? 아니, 루시안 미쳤어, 이 사람.
카리브라인 팔이면 다
아, 버그임? 이 게임 버그냐고. 버그라고 해줘, 제발. 차라리 버그라고 해줘. 버그지?
이번 날.
이 게임 진짜 버그다. 나 심지어 3년까지 먹었어. 한 7천 골드 땡긴 거, 6천, 6, 7천 땡긴 것 같아, 방금.
이게 내가 고수여서 이긴 거야? 아, 진짜 감사하긴 한데 이거는 이기면 안 되는 판인데. 우리 레오 방송 한번 들어가 볼까? 나 별풍선이 없나? 한 개 쏜다, 결이야. 수소 시끄러워 봐, 방심이랑.
질리언 못 잡은 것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니엔 <laughs> 뭐야, 뭐 시우임?
시우인이지라 너 나랑 친구 먹었냐?
시우 레나타 그립다. 시우 레나타 그리워. 내가 잘할걸.
나가야겠다. <laughs>
내가 잘할걸. 미안해.
꺼져. 뭘 잘할 걸 이러고 있어. 그럼 이성규는? 예. 똑바로 그러라. 그럼 이성규는? 박재혁 파스타 하나. 나 좀 졸려. 재혁아. 나 담요 깨져. 졸려.
시우는 진짜 자기가 자존감이 되게 높아. 칭찬해 진짜.
좋은 거 아니야?
어, 진짜 칭찬해. 좀 낮아도 될 것 같긴 한데.
근데 재혁아, 너같이 맨 처음부터 다 가는 애들이랑 나랑 비교하면 당연히 너가 나를 한참게 볼 수 있지만 나도 꽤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어, 재혁아.
어, <laughs> 꽤 괜찮은 사람은 아닐걸? <laughs> 어?
재혁아, 너 그러다가 빨리 죽을걸?
어?
너 죽여버릴걸 내가 그러다가?
아, 미안하다, 미안하다.
아, 괜찮은데.
근데 시우가 저 죽일라 해요. 자꾸 무서워 죽겠어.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여러분 빚만 모아요. 재혁아, 괜찮아?
안 괜찮아. 우리 시우는 괜찮아? 안 괜찮아서 부캐 돌리는 거 아니야? 시우 안 괜찮아 보이는데 시우 연패했나 보다.
찌우는 재혁이가 져서 너무 행복해.
우리 시우 졌나 보다. 부캐 돌리는 거 보니까. 우리 시우 많이 졌나 한번 볼까? 얼마나 졌나 한번 볼까?
나 많이 안 졌어. 나 오늘 다 이겼어.
리헨즈.
나 오늘 다 이겼다니까?
오, 시우 다 이겼네.
재혁아, 너는 그냥 볼 때마다 져. 재혁아, 응, 억까해봐. 뒤져버린 그만이야.